충성! 엠아이 기독교 티비 김동규 목사입니다. 나는 예수가 좋다오. 아, 그 복음성가가 있는데 그 복음성가에다가 나는 김문수가 좋다오. 그 한번 바꿔서 불러보겠습니다. 많은 사람들 김문수를 모른 채 그가 한 일 알지 못해도 내가 만난 김문수는 일 잘하는 사람이고요 정직하고 청렴하였소. 난 김문수가 좋다오. 나는 김문수가 좋아요. 언제나 낮은 곳에서 한 분 한 분 손을 잡아주는 문수, 김문수를 사랑한다오. 많은 사람들 문수를 모른 채 그가 한 일 알지 못해도 내가 만난 김문수는 일 잘하는 사람이고요 정직하고 청렴하였소. 난 김문수가 좋다오. 나는 김문수가 좋아요. 언제나 낮은 곳에서 한 분 한 분 손을 잡아주는 문수, 김문수를 사랑한다오. 할렐루야. 아, 이 노래를 여러분 많이 전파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